걸어오다가 우연히 발견한
네, 걸어오다가 야시장.
손트라 night market입니다.
어우, 야시장이네요.
맛있는 대빵 많네요. 맛있는 거.
아, 원래 계획대로라면 호이안의 야시장에 갔을 텐데.
한번 와봤어요?
넵. 오우, 오토바이가 아주 그거네요.
두리안 냄새.
오. 오늘 두리안 try 해보나요?
안 돼요.
안 돼요?
너무, 너무 힘들어.
Tomorrow try? 오케이, 오케이.
아, 방금 냄새 맡아 조금 그랬어요.
사실 오, 우와.
이게 뭐야?
리안이 냄새가 장난이 아니네요.
여기 설탕 아이스크림 아니야?
그렇네.
No thank.
No thank you.
우와.
아, 헐.
귀걸이 같은 것도 판다.
그렇네.
신기해. 핀.
삥. 어우, 여기에 버버리도 있고, 찌짜비도 있고.
오졌다, 오졌다.
발가락 조심.
여기 뭐 한 시장 있는 거 다 파는디요?
그니까요. 네, 약간 느낌이 다르긴 하다.
응.
오호. 아우, 귀여워라.
아, 귀여워. 이렇게 물놀이 하면 애기들 귀엽겠다.
그니까. 오호. 구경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예.